할렐루야. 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합시다. 주님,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어떠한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아멘. 할렐루야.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시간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하기 원합니다. 저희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주님께 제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라고 다같이 주님 찾습니다. 주여, 주님, 하나님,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 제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으로 마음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타락해버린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이라고 하는 두 형제를 낳게 됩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죠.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그 땅의 소산으로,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만 받으셨다는 사실에 분노한 가인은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되죠. 너에게는 땅이 효력을 주지 않을 거고 너는 계속 방황하면서 이리저리 떠돌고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저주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가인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가인이 하나님 앞을 떠났다라고 표현합니다. 원어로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떠났다라는 표현이에요. 더 이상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끊어졌다는 뜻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을 떠난 가인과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를 보게 되는 거죠. 가인은 놋 땅이라는 곳에 거주합니다. 놋이라는 이름은 아마 가인이 어느 곳을 정해서 정착을 한 후에 그냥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놋이라는 단어의 뜻은 아이러니하게도 방황이라는 뜻입니다. 아니, 정착을 했는데 정착한 땅의 이름이 방황인 거예요. 몸은 정착했는데 그 마음은 계속해서 방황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을 볼까요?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에녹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은 헌신된, 바쳐진 그런 뜻입니다. 무엇을 위해 헌신하고 무엇을 위해 바쳐지라는 것일까요? 바로 나예요. 나를 지키는 일에 헌신해라 라는 의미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그 영혼 안에 스며드는 끝없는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무언가가 지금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 자녀들 혹은 내가 이루고 쌓아놓은 어떤 것들로 하여금 자기의 인생을 보호하고 지키게 하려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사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팔 절에 보면 가인의 후손들의 이름들이 줄줄이 나오는데 그 이름들도 저마다 의미하는 것들이 있어요. 십팔 절 말씀을 볼까요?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에녹이 낳은 아들은 그 이름을 이랏이라고 지었습니다. 이랏이란 이름의 뜻은 인생 무상이에요. 다른 누군가의 욕망을 위해서 그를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그 인생을 살았더니 허무하고 공허하더라라는 거죠. 이랏이 낳은 아들의 이름은 므후야엘, 하나님께 매맞는 자라는 뜻입니다. 인생 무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봤더니 그 삶의 모든 게 다 운명지어졌다고 여기게 되고 결국은 신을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 내가 왜 이렇게 어렵지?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로 살아야 돼? 전부 다 신적인 존재, 하나님 때문이라고 그 책임을 돌리게 되는 겁니다. 므후야엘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므드사엘이라고 지었어요. 사엘이라는 단어는 스올, 즉 지옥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에서 온 이름입니다. 인생이 무상하고 그로 인해 신적인 존재, 하나님을 원망해도 아무것도 나아지는 것이 없고 변화되는 것이 없는 거예요. 공허하고 덧없고 허무한 일상이 반복되는 겁니다. 지옥과 같은 인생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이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그러다가 그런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스스로 추구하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힘이에요. 힘이 있으면 이런 인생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라멕이라는 이름은 그런 염원이 담긴 이름입니다. 바로 강한 힘, 능력이라는 뜻이에요. 강한 자가 되어라. 그래서 이 지옥 같은 삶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저주를 이겨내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은 이런 강한 힘, 강한 능력을 추구할까요? 왜 강한 자가 되기를 원할까요? 십구 절 말씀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십구 절 말씀 볼까요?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역사상 최초의 일부 다처제가 바로 이 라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너무 간단한 논리죠. 여러분, 힘이 세면요, 능력이 많으면요, 자기가 욕망하고 욕심내는 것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능력이 있으면 차도 한 대가 아니라 두 대, 세 대 가질 수 있고요. 더 많은 인기와 영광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을 이루면서 사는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바로 이 라멕처럼 강한 자가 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겁니다.
왜 강한 자가 될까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우리 인간에게 있는 가장 큰 욕망 가운데 하나는 누군가 나에게 해를 끼쳤을 때 혹은 누군가가 미울 때 나에게 있는 강한 힘으로 혼내주고자 하는 거죠. 라멕은 자신에게 있는 그 강한 힘으로 그 상처를 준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아주 나를 건드리기만 해봐. 내가 칠십칠 배로 갚아줄 거야 하면서 으름장을 놓고 있는 모습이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게 바로 하나님 앞을 떠나 사는 세상 사람들이 그토록 추구하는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채우고 끝없이 높아지고 강해져서 아무도 나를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그런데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세상 사람들처럼 되고 싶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딸들로, 하나님의 아들들로 내가 그렇게 살겠다고 다짐은 늘 하면서도 실상 우리 마음속 어느 한켠에는 이 세상의 가치를 쫓아서 나도 강한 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늘 도사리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여러분 이 시대도 그랬습니다. 그 결과를 함께 보면서 말씀을 맺죠. 창세기 육 장 사 절입니다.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과 결혼해서 영적인 혼혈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인의 후손 같은 이 세상 사람들과 뒤섞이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그 결과가 뭐죠? 다음 주일에 우리가 말씀 또 듣게 되겠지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노아 때의 홍수 심판이에요. 사람의 죄악이 이 세상에 가득해지게 되면서 하나님이 물로 모든 생명체를 다 쓸어버리시는 무서운 심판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직 그 당시에 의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와 그 가족만 심판에서 구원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도 노아의 때와 같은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지금 노아의 때와 너무나 똑 닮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에 침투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세상의 사람들 사이에 혼혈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교회가 점점 그 짠맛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교회인지 세상인지 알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동일하게 심판의 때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심판의 날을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해요. 영적인 혼혈이 되어서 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거나 죄를 추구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면서 내 욕심만을 쫓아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 앞을 떠난 가인과 그 후손의 같은 그런 삶이에요. 멸망하는 삶입니다. 심판받는 삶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노아와 같이 완전한 자로, 의로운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내 자신을 지켜서 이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간다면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보여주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복음으로 무장해서 오히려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을 전해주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이렇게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세상의 가치관과 유혹에 물들지 않도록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저의 욕심과 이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쫓게 하시고 빛과 소금처럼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달하는 도구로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 시간에 간절히 주님 이름 찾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가치관과 유혹을 쫓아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 새 사람을 입고 이제 새로운 가치관이 나를 지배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 우리 친구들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삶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노아 때의 구원의 방주를 통해 노아의 가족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흠없는 경건은 자기를 지켜 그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유혹과 그 썩어져갈 가치관에 우리의 자신을 내맡기지 않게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이 세상의 가치관 가운데서 자기를 지켜 거룩하고 경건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구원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